어, 있다. 헤드. 그래, 로그 캠프 대 로그가 없으면 안 되지. 맛있고요. 쪽쪽 빨아먹어. 가방도 커. 이야, 에이팍 풀빵 풀스타팅 비티탄 요거거든.
Вали кепку! Гад, иди сюда, ты говно!
조용히 임마. Scav 한 마리 더. 무시해. 어차피 일반 scav야. <laughs> 개무서워. 에? 폭을 안 들고 다녀, 씨. 6,000시간의 노하우 보여주지. 아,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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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잘 쏘네, 미친 새끼. 잘못했어요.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기관총 로고는 건너는 거 아니야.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혼내주세요. 저 계단에 누구 있는데? 일반 scav인가 유cav인가? 따이! 따이! 따이!
아, 스태미나 차는 거 개느려. 나 근데 일로 가야 되는데, 안전하려면? 어쩌지? 뭐야, 잡았네? 미친나, 잘 쏴. <laughs> 잡았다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시체 굴러떨어지는 거였구나. 잡았다고? 쏜 사람도 모르는 이 실력. 유캐브 같죠? 장비 구성이. 와, 유캐브네! 고마워! 로그 못 잡아서 애매할 뻔했는데. No! 군주! No! No! 형이 왜 여기서! 아니! 어? 군주 있다! 형이 왜 여기서 나오냐고! 나머지 어디 갔는데? 빨리! 너그 형제 어디 갔어? 서칭님이 느려, 너무 느려.
어? 어? 아, 꺼져. 아니야! 아! 아! 무게! 아! 과정! 아! 어, 나. 앞이 안 보여. 어. 물. 아니, 빅파이프랑 버다이 어디 간대? 어, 스태미나. 앞이 안 보여. 어? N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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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자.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이. 들어왔어! 들어왔어! 왔어! 흩어졌나? 그럴 수도 있어. 와, 근데 좀 다행이다. 만약에 세 마리 동시 푸시 오면은 죽었을지도. 와, 진짜 개당황했어. 갑자기 나와가지고. 와, 그 덕분에 이거거든? <laughs> 난 나이트다. 어? 헬멧 어디? 아, 이거 버그 아직도 안 고쳤네? 나이트 뚜껑이 안 보이는 그 버그가 있거든요? 아니, 이것도 되게 오래된 버그인데 아직도 안 고쳤어? 키타야, 너 뭐했니? 반년 동안? 마스크 안 보이는 버그 아직도 안 고쳤네요? 반년 동안 뭐야? 아, 어쨌든 그 안면 마스크에다가 그 방탄 있는, 그 다음에 오클리스 갑바. 이거 이제 오늘 하루 종일 이거 쓰면 되겠다. 와우, 개쩔리고.
뭐야, 둘 다 scav야? 아니, 얘는 사람인데? PMC였는데? 그 지금 오른쪽에 있는 애는 왼쪽에 있는 애 그 사람인 줄 모르고 지나갔다가 지금 내가 쏘니까 PMC거나 배신자인 줄 알고 지금 나 쏜 거고. 예비탄이 이제 없는데? Hi. 11레벨. 초보인가? <laughs> 아니, 겁나 맛없게 챙겼네, 이씨. 맛 더럽게 없네. 그다음 여기 둘. 둘 다 사람이야. 하나는 유캐브고 하나는 PMC인가 이거? 열쇠고리 좋고요. 파로웨이 원. Scav죠? 아니, 그 유캐브죠? 챙긴 게 맞돌이만 챙긴 거 봐. 얘 좀 할 줄 아는 유캐브야. 맛있는 것만 챙겼어. 약간 초보는 아까 걔처럼 맛있는 게 뭔지 몰라가지고 이상하게 챙기거든? 맞돌이만 챙긴 거 봐. 약간 얘는 할 줄 아는 애.
내 에너지가 역시나 그리고 수술킷은 없고. 아니 이거 키타가 어? 뭐야 조명탄. Nice. 이거 사람이죠? 아, 없네요. 큰일 났네. 역시 힐템은 없고. 조졌어요. 우드라서 이거 탈출하려면 한 세월인데 큰일 났네. 여기 조명탄 탈출구 아닌가? Exit. 6분. 시간 될 것 같은데? 와, 조명탄 챙겨오길 잘했다, 이거. 없었으면 뒤졌겠는데? 어? 왜? 아니! 신호탄 발사! 알림 왜 안 떠요? 아니, 뭐야! 아니, 이거 신호탄 발사는 언제나 좀 거지 같다니까. 판정을 잘 모르겠어. 모험하지 말고 그냥 아웃스트립으로 나갈까? 군주 장비라 약간 이러면 많이 아쉬울 것 같은데요. 뭘 봐, 임마. <laughs> 야, 마, 네가 발견되는 거 생각 안 해? 어? 아니, 그렇게 대놓고 올라가 있으면은, 어? 아니, 지가 보는 것만 생각하네? 야, 네가 발견될 가능성을 생각해야지, 임마. 대놓고 그 위에 올라가 있네. 바보가. 떴죠? 떴어요! 진짜 쏘지 마. 진짜, 진짜 신호탄 쐈음. 그래. 이거거든! 무서워. 오케이! 허성레 콜! 사람은 맞대가리는 하나도 없는데,
Вали кепку!
왔다가린 하나인데 잡긴 더럽게 힘들어서 약간 싸움의 손해라고 할까? 샷다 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더러운 다이끼 놈들! 더러운 다이끼 놈들! 살아봤지? 여기 있지롱! 서프라이즈 파티! 이런. 유세 캠프를 지금 올 땐 조심했었어야지! 나라는 프레데터가 숨어있다고? 조심해서 해야지. 야수가 숨어있어요. 프레데터가 숨어있다고. 5레벨? 거의 맨몸런이네요. 가죽 갖고 없다. 에이, 아! 미친 새끼야, 뭐야! 아니! 아니, 왜 숨어있어, 미친놈아! 아니, 난 당연히 없을 줄 알았는데. 어? 야, 이거 뭐야? 어? 야, 씨발, ESP지, 너. 아니, 일부러. 가보자. 여기가 로그 오른쪽 캠프. No! 아, 여기 왼쪽 통로에 나오지 않나? 아까 내가 나온 거?
어? 어, 뭐야? 헤드헌터? 헤드셋도 안 끼고. 약간 그렇다, 그죠? 이 게임이 사플이 워낙 중에서 헤드셋 권총이든 뭐 볼트 액션이든 그 헤드셋 무조건 끼고 그 권총이 iron sight가 좀 별로 안 좋거든. 근데 권총으로 지금 헤드헌터 바로 벽 나오자마자 여러 발 쏜 것도 아니야. 그냥 탁 한 발 끝. 보통 권총은 연사가 돼가지고 죽는 게 확실하지 않으니까 따다다다당 하고 내가 죽은 뒤로 쏘고 있는 게 보이거든. 근데 딱 한 발만 쐈어. 내가 지금 쓰러진 동안에 아예 후속타를 안 날렸어요. 약간 좀 냄새가 심하다, 그지? 아, 갑자기 존나 많은데?